오늘 하나님 말씀은 칠 장 전체인데 그 중에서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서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령을 네게 간직하라. 내 명령을 지켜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너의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멘. 잠언 일 장에서 십 장까지를 우리는 젊은이를 위한 권고를 모아둔 잠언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잠언에서 내 아들아로 시작된 잠언은 열다섯 번, 그리고 아들들아로 시작된 잠언이 네 번으로 거의 이십여 번에 걸쳐서 내 아들과 아들들을 부른 솔로몬의 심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육 장 이십사 절로부터 시작된 음녀에 대한 경고가 삼십오 절까지 이어지고도 칠 장 전체를 다시 할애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사실 우리가 잠언 말씀을 상고하면 잠언의 한 절 한 절이 각각의 무게를 지니고 각각의 아비의 심정을 담아서 우리들에게 들려지고 있는데, 특별히 솔로몬은 육 장 이십사 절로부터 시작된 음녀의 경고를 삼십오 절 끝까지 이어지고도 다시 칠 장 전체를 할애한, 이것이 문단으로 나누어지기 이전에는 통으로 생각하면 이 전체가 한 절 한 절의 무게감보다도 얼마나 더 중한 것인 것을 우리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합니다. 솔로몬 자신이 겪은 이야기라고 하기엔 그는 너무도 많은 아내들과 처첩을 거느리고 있었고 그 스스로의 육신의 욕정에 못 이겨 음녀에게 빠져야 할 이유가 없었던 그가 이처럼 아들을 부르며 아들들에게 음녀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이유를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만 그 의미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 사실은 우리의 모든 초점이 이후에 열거되는 음녀에 모아졌겠지만 이 칠 장 전체의 가장 중요한 구절은 바로 사 절입니다. 잠언서 칠 장 사 절 말씀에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아버지의 말을 지키며 아버지의 계명을 간직하여 지켜 살며 아버지의 법을 너의 눈동자처럼 지키며 너의 손가락에 매며 너의 마음판에 새긴 후에 비로소 지혜를 누이로 명철을 친족으로 부르라고 합니다. 어떤 순서와 단계를 느끼십니까? 그것은 먼저는 우리 스스로를 무장한 후 누이로 표현된 성령의 지혜를 의지하고 더 나아가 친족들의 도움까지를 받아야 비로소 상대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음녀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이 음녀에 대한 경고를 단지 우리가 생각하는 도덕적인 음녀로 생각할 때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음성을 놓치고 맙니다. 우리가 잠언을 상고하면서 놓치고 있는 것은 잠언은 결코 교훈과 가르침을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기에서는 왕의 자녀들이, 또 믿는 신자들의 자녀들이, 또 신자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군왕들이 이 세상 주관자와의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십여 번을 아들을 불러가며 간곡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 스스로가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았기에 당연히 그는 이긴 줄 알았던 자신의 생을 통해 결국 얼마나 많은 영적 전쟁에서 패했는지를 나중에 뒤늦게 그는 뼈저리게 뉘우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의 바울의 간곡한 부탁 또한 이러한 솔로몬의 간곡, 간곡한 심정과도 같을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보니 끝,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내 아들아, 내 말을 너희 귀에 들리게 하고 내 말을 너희 마음판에 새기고, 바로 이러한 그의 당부가 여기에서도 이어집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솔로몬의 간곡한 심정처럼 너희 귀에 들리게 하고 너희 손가락에 매며 너희 마음판에 새기고, 이런 심정이 그대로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흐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하나님의 사람을 겹겹이 무장시키는 이유는 우리의 씨름의 대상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와가 뱀에게 속아 타락하는 과정들은 문자적으로 분석하면서도 또 그 단계를 분석하면서도 왜 하와 마음이 선악과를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어렴풋하게나마 알면서도 먹을 수밖에 없었던 그녀의 마음의 그 미묘한 느낌과 상태와 현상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고 우리는 그동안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을 이야기해 왔던 것입니다. 먹으면 안 되는 선악과를 뱀의 말을 듣고 바라보았을 때 일어났던 그 보암직했던 상황을 여러분과 제가 당했을 때 과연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이제 한 단계 더 강렬한 욕구와 충동이 느껴지면서 입안에서 맴도는 군침이 가득해지며 느껴지는 그 먹음직한 충동을 여러분과 제가 과연 참아낼 수 있었을까요?
이제는 단순히 먹고픈 육신적인 충동이 아닌 지혜롭게 할 만큼의 의미까지 부여되어 자기 합리화된 단계에서의 생각에 빠져서 이래서는 안 돼! 라고 도저히 외칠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힘이 여러분과 저를 지배할 때 여러분들은 과연 하와를 손가락질할 수 있을까요? 이제 오늘 잠언 칠 장 본문의 어떤 구절과 오버랩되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 삼 장과 연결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 절에 내 말을 지키며 대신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보니, 이 절에 눈동자처럼 지키며 대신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그 나무를 본즉, 사 절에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대신 다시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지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은 누구의 말을 듣고 또한 지혜를 누구로 보느냐, 그 지혜를 누구로 모시느냐, 지혜를 모실 것이냐, 지혜롭게 할 만큼의 탐스러운 욕망을 모실 것이냐, 바로 이러한 영적 전쟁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잠언 칠 장의 본문은 이미 결정난 어리석은 자 중에 지혜 없는 젊은이의 처참한 패배를 우리에게 아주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이 스올과 사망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구의 말을 듣고 누구의, 누구의 말을 마음에 새기고 지혜를 누구로 모시느냐가 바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을, 지혜를 누구로 모시느냐로 모든 것은 결정되는 것을 일 절과 사 절까지의 그리고 칠 절과 이십칠 절까지의 극명한 대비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칠 장은 일 절과 사 절까지 지혜를 내 누이라 부르라 하며 칠 절과 이십칠 절까지의 그 세상 주관자 악한 사단의 존재를 음녀로 극명한 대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구체적인 과정과 표현은 바로 창세기 삼 장에 사 절과 오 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는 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도 명령도 의미한 하와가 결국은 사망의 스올로 빠져드는 과정을 음녀에게 빠져드는 실제 상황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토록 잠언은 반복해서 간곡하게 아비의 말을 듣고 내 명령을 떠나지 말고 손가락에 매며 마음에 새기고 지혜를 누이 삼고 법을 친족 삼으라 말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은 모든 자들이 결국 사망에 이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망도 끝이 아닌 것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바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십사 절에 지혜가 누구인지 또 우리에게 임하신 말씀이 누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여기까지가 하와에게 일어났던 일이요, 솔로몬이 그토록 간곡하게 아들을 이십여 번 불러가면서 간곡하게 말하고 있는 우리의 영적인 형태, 우리의 영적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영적인 시험을 뚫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십사 절에 우리에게 들린 바, 우리에게 보인 바, 우리가 만진 바 된 그 말씀이 바로 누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결국 우리 자녀들이 도덕적인 타락으로 음녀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보다 더 근원적으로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부여받기 이전까지는 우리의 자녀들은 또한 이 세상 모든 예수 밖의 사람들은 결국 스올과 사망에 떨어지는 음녀의 권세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이 육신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게 하는 것만이 우리의 자녀들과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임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